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성호전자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성호전자. 자, 오늘 어마어마했습니다. 얼마까지 올라갔다? 자, 상한가, 상한가 찍고 살짝 빠졌다라는 거예요. 뉴스 띄우면서 미친 듯이 올랐는데 그 기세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뉴스 분석, 그리고 차트적으로 또 의미가 굉장히 있거든요. 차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하나하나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성호전자 뭐 때문에 올랐느냐? 자, 뉴스를 붙이면서 올라왔거든요. 자, 뉴스 잠깐 보시자면, 자, 이런 뉴스 올랐어요. 자, 인도, 어, 인도, 어, 지금 세계 전체의 인구수 일, 이위를 다투는 그런 어마어마한 나라인데, 그러한 나라에서 전기차 충전 일 위를 등극했다라는 거예요. 그 인도의 그 이륜 전기차 있죠? 어. 거기에다가 지난해 매출액이 벌써 이천팔십억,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 또한 이십억에서 이백육십억으로 열세 배나 성장했습니다. 자, 한마디로 지금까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었다라는 얘기고, 자, 이제부터 추가적인 이슈 붙여가지고 수급만 붙는다면 더욱더 뻥뻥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현재 영업이익이 이백육십억이나 되는데 시가총액이 천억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올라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보여지고, 피비알도 일 점 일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러한 상승 추세, 용상, 이러한 상승 추세와 이러한 상승 추세, 최근 들어서 이렇게 깨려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었어요. 더군다나 일목균형표 구름대조차 살짝 뚫어주고 다시 밑으로 쭉 가라앉았으나 다시 잡아주는 모습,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준비를 하고 저점은 끌어올리고 상승 추세는 계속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죠. 자, 쭉 하락 추세였죠. 하락 추세였다가 주봉상 구름대도 뚫었어요. 뚫어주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지지받고 주봉상 양운조차 올라와주는 모습, 대금도 실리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자, 전고점 잘만 뚫어낸다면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아직 상단 박스권 구간이에요. 자, 요 구간을 완벽하게 막아주면서 뚫어줘야 진짜 의미가 있을 텐데, 대금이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터졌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거래대금 기준으로 해서 앞에 있는 요 매물대 또 두텁기 때문에 요 두 매물대를 어마어마한 실적과 함께 뚫어줄 수 있을지 계속해서 추세 지켜봐야 됩니다. 아셨죠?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알아보시겠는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기관 쪽에서 지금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다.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특히나 그 중에서 사모펀드. 자, 이거 작정했다는 거고 아직 나가는 적이 없습니다. 추가적인 연속세 더욱더 있을 수밖에 없고요. 심지어 기타 법인도 샀거든요. 게다가 개인 쪽에서 오십일만 주 긁어 모으면서 외인 쪽에서 팔아 제꼈죠. 자, 외인과 개인 창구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차트 만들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인 외인 창구보다는 지금 기관 쪽, 특히나 사모펀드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추격 관찰하셔야겠는데요. 일봉상 흐름 잠깐 보시자고 하면 앞에 있는 매물대를 계속해서 뚫어주면서 얇아지게 만들어주는 모습, 그리고 구름대와도 이격도가 벌어지는 걸로 봤을 땐 이제부터 찐상승의 준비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무작정 따라 붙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도 충분히 필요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잘못해가지고 추격 매수했다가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긴 꼬리 달면서 이렇게 위에 물리면 몇 개월 동안 고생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다시 올라가는 줄 알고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 올라가는 줄 알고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 요거 두 번 맞으면요, 남들은 가만히 갖고 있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익 갖는데 나 혼자 계좌 깡통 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는 충분히 눌렸을 때, 눌렸을 때만 잘 잡는다면 지금부터는 어마어마한 수익 반드시 챙겨줄 만한 그런 고마운 종목인데요. 이렇게 끼가 좋으니까요. 그죠? 이러한 성호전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세력 또한 돈을 쓰면서 계속해서 평단가 올리고 있거든요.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